여러분, 제가 <clears throat> 요즘에 최근에 코인계에서 엄청나게 좀 불러주셨던 게 있었죠. 뭐였냐면은 이 다온코인 기억나시죠? 다온코인하고 그 다음에 거래소 MEXC 거래소, MEXC 거래소 영상 여러 번 올렸습니다. 이게 왜 좋은지는 정말로 수도 없이 얘기했습니다. 한국어 지원뿐만 아니라 요즘 떠오르는 핫한 거래소 HOT, 핫한 거래소라고 누누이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다온코인 지금 3기 엔더스체인 모집기간 계속적으로 홍보를 했었죠. 뭐 돈 받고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좋으니까 홍보를 했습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들어온 소식입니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일단 지금 이쪽 텔레그램에서 제가 정보를 입수해서 제가 영상 바로 찍었고요. 급하게. 자, 뭐냐면 텔레그램 라이브 AMA 3월 31일, 오늘 영상 찍는 날짜는 3월 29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엔더스체인사 다온코인 이 대표가 <clears throat> 박성준 대표가 4월 1일 날 4월 1일 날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예전에 사전에 언급을 했었고요. 근데 해외 거래소가 여러 가지 업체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컨택된 게 저는 지금 MEXC가 굉장히 유력을 해 보입니다. 일단 AMA 텔레그램 라이브가 3월 31일 날 7시에 분명히 라이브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사전 질문 뭐 해가지고 답변하겠죠. 그래서 MEXC 같은 경우는 뭐 MDay라든지 그 다음에 킥스타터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자, MX 코인을 보유해서 이걸 보증금 형식으로 맡기면 그거에 대한 airdrop 무료로 이벤트로 아마 다운 코인을 뿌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다운 코인을 airdrop 무료 이벤트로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4월 1일자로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만약에 이게 MEXC로 거래가 <clears throat> 확정이 되면 4월 1일자로 돼 있었죠. 그러면 5월 이후에는 뭐가 있을까요? 이제 한국어는 여러분, 한국에는 이게 있습니다. 코어닥스란 거래소가 있어요. 코어닥스란 거래소가 있고 그 다음에 프로비트란 거래소가 있는데 이 두 가지 거래소가 현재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운영이 되고 있는데 지금 좀 아쉬운 게 뭐겠죠? 자, 한국에는 대형 거래소 3개가 있죠. 업비트, 빗썸, 그 다음에 코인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중에 나중에 한 번은 노리겠죠. 다시 왜? 해외 거래소 상장이 돼 있으니까 한번 노릴 수가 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게 되면 MEXC 거래소가, 여러분, MEXC 거래소가 한국에 트래블에 적용해서 과연 어떤 거래소가 인증이 될 것이냐 라고 봤을 때 저는 업비트도 그렇고 빗썸도 그렇고 인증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분명히 이제 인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회로를 돌리기 시작하면 MEXC는 이쪽에도 연결도 돼 있고 트래블로 적용돼서 회원 간에 <clears throat> 출금이나 입금이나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진행이 된다고 봤을 때 충분히 엔더스체인사의 다온코인도 업비트 나중에 빗썸도 지금은 아예 확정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확정된 건 없지만 나중에 노려볼 수 있겠다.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 지금 상황에서는 4월 1일자로 MEXC AMA 텔레그램 라이브 진행했을 때 현재는 프로비트하고 코어닥스 이 두 개만 운영이 되고 있는 사이에서 엔더스체인 3기가 운영이 되고 있죠. 3기가 운영이 되고 있고 MEXC 해외 거래소 상장이 됩니다. 상장이 됨과 동시에 이제는 좀 더 이제 유동성이 풍부해지겠죠. 거래도 활발해지고, 자 이제 차세대 이더리움, 그 다음에 이런 걸 발맞춰서 여러 가지 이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뭐 부동산 NFT라고 해서 계속적으로 제가 강조를 드렸죠. 그래서 이 부분은 꼭, 꼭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같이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진짜 어렵지 않고, 여기 보이시면 프로모션 코드 돼 있죠. 모든 거래처가 이 프로모션 코드가 돼 있는데 이 프로모션 코드로 가입을 좀 해줘요. MEXC 제 걸로 프로모션 코드로 가입을 해주시고, 프로모션 코드로 가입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또 혜택이 들어가니까 그걸로 좀 가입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프로모션 코드는 제가 정확히 써드릴게요. 1, L, 그 다음에 Q, H, W 이렇게 해서 좀 가입을 해주세요. 가입하고, 가입하는데 뭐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해주시고 다온코인도 눈여겨봐 주시고, 그리고 4월 1일자로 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돈 되는 정보 계속적으로 뿌리는 엘리트엠비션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